안녕하세요. 한통호 로빈입니다. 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소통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제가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 내지 이틀에 한 번씩은 꼭 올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요즘 계속 일도 있고 해가지고 못 올려드렸습니다. 보통 제가 이제 올려드리는 것은 제가 지금 뭐 갔던 이런 지역이라든가 뭐 시흥이나 광명, 화성, 평택 이제 제가 가면 그거에 관련해서 올려드린다던가 아니면 이제 주로 여기 나오는 제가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고시 관련해서 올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약 지금 경기도에 제가 제가 주 그 주요 투자처로 이제 많이 말씀드린 게 서울 인근이랑 그다음에 경기 남부 쪽이거든요. 그래서 뭐 시흥이나 광명, 화성, 평택, 용인, 안산, 뭐 수원, 뭐 경기도 광주 등 요 인근에 지금 고시 올려드리는 게 어, 지자체로 보면은 약 한 스무 개 가까운 지자체에 관련된 거를 보고 이제 토지 관련된 걸 올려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설명을 이제 드릴 수 있는 건 이제 조금 특이한 상황이다 그런 거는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요즘 예, 어쨌든 유튜브를 많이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어떤 걸 좀 해드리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지금 이제 오월에 이제 또 거리두기 해제되고 또 질문도 많이 주시고 이제 토지 관련된 궁금증이 이제 많이 늘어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월 한토공 오월 이벤트로 예, 댓글을 통해서 이제 토지 관련된 질문을 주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좀 가질까 합니다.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답변 드리기는 조금 곤란하고 이제 전체적인 큰 그림은 제가 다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 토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떻게 이제 토지 공부를 해야 되는지, 그다음 아니면은 토지 취득하는 방법, 아니면은 뭐 조금 경험 있으신 분들은 뭐 토지 관리하는 거라든가 아니면은 뭐 개발하는 거, 아니면 그리고 뭐 토지 보상이라든가, 아니면 토지 입지 보는 거, 앞으로 땅값이 어디 올라갈 게 어딘지 뭐 이런 개발 정보라든가 여러 가지로 제가 이제 개발 계획을 다 보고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지금 뭐 유튜브나 제 블로그 관련해서 이제 보시면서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은 이제 남겨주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토지 투자 배우기 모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월 마지막 주 그 금요일에 있을 예정인데 칠 일에서 십 일 전에 제가 이제 그 관련해가지고 그 참가 신청을 받고 있거든요. 예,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참가 신청이 이제 질문이 조금 많이 있으신데 그러시면은 제가 이제 유월 달에 뭐, 뭐, 월 이 회로 늘리던가 이제 그런 생각은 있는데, 근데 제가 그러면 <laughs> 제가 너무 바빠져가지고 조금, 네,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, 그거 관련해서 참고해 주시고, 예, 토지 관련해서 궁금한, 경기도 토지, 예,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